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춘천에선 코로나십구 확진자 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춘천 확진자 일곱 명은 기존 확진자와 밀접 접촉해 자가격리 중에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경우로 이동 경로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가운데 세 명은 집단 감염이 나온 춘천의 한 초등학교 일 학년 같은 반 학생들로 파악됐습니다. 확진자 일곱 명은 모두 증상이 없는 상태입니다. 춘천에선 밀접 접촉자로 분류된 시민 천백여 명이 자가격리를 받고 있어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는 시월 팔일까지 학생과 교직원 등을 대상으로 생활 속 환경 실천을 위한 백 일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학교나 기관에선 실천과제로 다섯 가지 목표를 정하고 도교육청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해 인증 사진과 내용을 탑재하면 됩니다. 개인은 도교육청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한 가지 이상 과제 실천 후에 자신의 계정으로 올리면 됩니다. 도교육청은 구월 중 이벤트를 통해 친환경 생활용품 키트와 기프트콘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강원도는 춘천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고 칠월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적용되자 오는 팔 일 열려던 제이십칠 회 강원 도민의 날 기념행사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강원도는 기념행사 초청자가 의료, 문화, 예술, 관광, 체육 등 다양한 분야에 속해 있고 제한된 행사장에서 다중 접촉에 따른 감염 우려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상 후에 무대 아래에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대학교 병원 박상오, 이하는 네, 강원대학교 병원 박상오, 귀하는 남다른 관심
다만 같은 날에 함께 치를 예정이었던 강원도 선행도민 대상 시상식은 별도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같습니다.
도내 한 고등학교에서 발생한 학생 사망 사건과 관련해 유가족이 학교 폭력 사안으로 신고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지난달 이십칠일 모 고등학교 건물에서 고등학생 한 명이 떨어져 숨진 사건과 관련해 해당 학부모가 학교 측에 해당 사건을 학교 폭력 사안으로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사건 당사자가 부재하더라도 학교 폭력 사안 접수가 가능하다며 학교에서 절차에 따라 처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관의 기지로 현금 육천만 원을 가로채 도주하던 보이스피싱 이십 대 용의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양구에서 우체국 직원을 사칭해 칠십 대 주민으로부터 현금 육천만 원을 받아 춘천으로 도주하던 보이스피싱 이십 대 용의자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신고 내용을 무전으로 들은 양구경찰서 교통관리계 최병근 경위가 용의자가 택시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고 개인 택시와의 비상연락망을 이용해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의 마음 건강을 지원할 트라우마 센터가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국립춘천병원에 강원권 트라우마 센터를 열었습니다. 강원권 트라우마 센터는 산불, 풍수해와 같은 지역 재난에 심리 지원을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강원권 트라우마 센터에선 마음 안심버스를 운영해 평소에는 노인이나 장애인 같은 취약계층을 찾아가 마음 건강을 지원하고 재난 발생 시에는 이재민들의 심리 지원을 제공합니다. 양구 출신인 윤상기 소방감이 십오 대 강원소방본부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윤상기 신임 본부장은 강원대학교를 졸업했으며 소방 간부 후보생 공채 구 기로 입문해 춘천소방서와 속초, 철원소방서 등 강원도 각지에서 이십여 년간 근무했습니다. 도소방청에서도 일일구 구급과장과 행정안전부 소방정책관 등 주요 보직을 역임했습니다. 춘천의 수소차 충전소가 춘천 휴게소에 이어 동래면 학곡리 화물차 공영 차고지에도 생겼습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학곡리 수소차 충전소가 지난달 삼십 일 준공돼 오는 구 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 운영에 앞서 팔 일까지 강원도민들에게 사전 예약을 받아 수소 연료를 무료로 제공하는 시운전에 나섭니다. 시운전 기간이 끝나면 킬로그램당 팔천팔백 원의 요금을 받고 구 일부터 십오 일까지는 강원도민에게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춘천 학곡리 수소충전소는 한국가스시설공사가 운영하며 하루 최대 예순 대의 수소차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전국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가운데 강원도에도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주말 사이 예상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로 특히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오전 사이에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장맛비는 내일 오후 강원 남부부터 시작돼 저녁에 강원도 전역으로 확대되고 일요일 오후부터 그치겠습니다. 기상청은 산간 계곡에 물이 급격히 불어나 범람과 침수 피해가 우려되고 강한 바람으로 인한 피해도 발생할 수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춘천이었습니다.